친정엄마는 레스토랑, 시어머니는 김치에 밥. 아들 부부가 맞벌이를 해서 저는 항상 며느리 집에 집안일을 도와주러 갔습니다. 그런데도 항상 김치에 밥 한 그릇, 숟가락 하나 달랑 올려주며
어머니는 소박한 맛 좋아하시잖아요.
늘 이런 말로 끝이었죠. 저는 편하게 대해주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장모님 생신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사진 속 테이블엔 스테이크, 파스타, 수프, 디저트, 레스토랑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들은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장모님이 좋아하시니까 사위가 직접 준비했지. 셰프 수준이지 않아?
그 말이 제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며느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고급 입맛 아니시잖아요.
저는 말없이 가방에서 며느리 생일에 주려고 했던 제가 평생을 일해 모아놨던 통장을 식탁 위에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얘야, 너희에게 물려주려고 했었는데 생각이 바뀌었다. 가족으로 대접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가진 것을 줄 이유가 없지.
며느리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아들도 말문이 막혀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저는 이어 말했습니다.
장모님은 레스토랑 대접받고 나는 김치에 밥 한 그릇이라면 무슨 뜻인지 잘 알겠다.
그 말만 남기고 저는 조용히 집을 나왔습니다. 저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